경기 분당 서현역 백화점 흉기 난동 사건 피해자 중 두 명이 뇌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제 피의자 스물두 살 최모 씨가 저지른 범죄의 피해자 열네 명 가운데 열세 명이 중상에 빠지는 등 피해자 대다수가 위험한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. 피해자 열네 명 중 다섯 명은 차 사고, 아홉 명은 칼부림 피해자입니다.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오늘 새벽 여섯 시 기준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피해자 두 명이 뇌사가 예상되는 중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차량 사고 피해자인 이십 대 여성 에이씨는 의식 저하 상태로 아주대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고, 육십 대 여성 비씨는 심정지 상태로 분당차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지만 모두 위독한 상태입니다. 또 다른 차 사고 피해자 세 명 중 두 명은 각각 무릎과 머리를 크게 다쳤고, 칼부림 피해자 아홉 명 중 여덟 명은 중상으로 그나마 이 중 세 명은 수술을 받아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나머지 다섯 명은 상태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